6월 1일 말씀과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은 디도서 1장 1절에서부터 16절이고 제목은 자격과 은혜입니다. 이제 6월에 들어서면서 본문은 디도서와 예레미야 애가를 묵상하게 되실 텐데요. 오늘 본문은 디도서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디도서는 바울의 목회 서신이지요. 디도를 향한. 그리고 특별히 오늘 본문 5절부터는 장로와 감독의 자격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5절부터 9절까지는 장로나 감독에 필요한 자격과 모습을 기록하고 있다면 9절 후반부터 16절까지는 그러한 성숙이 또 자격이 필요한 어떤 선교적 또 전도적 이유와 목회적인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즉 바르게 가르치고 또 복음을 바르게 전면하기 위하여서 그렇게 성숙한 모습이 필요하다고 말하지요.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는 장로와 감독의 모든 자격들은 매우 그 조건이 많은데요. 특별히 책망할 것이 없다고 하는 표현은 장로에게나 감독에게나 모두 사용되었습니다. 6절과 7절입니다. 한 신학자의 말처럼 과연 여기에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저의 경우는 여기에 나오는 장로이든 감독의 자격이든 자격에 못 미치는 모습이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것은 상대적으로 좀 더 나을지 모르겠지만 결국 7절에 저의 성품이나 분내는 것, 어떤 이득을 취하는 모습이라든지 8절에 나의 욕심이나 선행의 모습, 또 모든 일을 의롭고 거룩하게 처리하지 못하는 모습은 제 자신이 너무 자격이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 또 리더의 자격과 성숙이 오늘 본문만에 나와 있는 그런 자격의 이야기는 아니지요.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자격이 있지 않습니까? 기도를 쉬지 않는 것이라든지 전도에 힘쓰는 것, 또 희생하는 모습이라든지 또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성령에 충만하고 그 은사와 능력이 드러나는 것은 사실 얼마나 제 안에 더 부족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한 사람의 목회자로서 혹은 성도로서 자격을 갖추지 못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픈 부분이지요. 그래서 만일 주님이 조금이라도 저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그것은 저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제 삶이고 목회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오늘 본문의 장로와 감독의 자격은 우리가 계속 자라가야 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디도가 목회하던 그레데 지역의 교회처럼 앞으로 세워질 사람들에게 이러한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이 나타나도록 계속 소망하고 가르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리고 이미 사역의 길을 감당하고 있는 제 자신이나 또 다른 이들에게도 또 믿음의 동역자들에게도 우리의 약함과 문제와 죄가 무엇인지 깨닫고 그리스도 앞에서 미성숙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우리가 무엇인가 이루었다고 자만하거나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그 자격에 이르도록 계속 헌신하고 수고해야 하겠죠. 여러분도 그러시겠지만 제가 더 변화돼야 할 영역은 너무 많아서 평생 주님을 닮아가도 여전히 부족한 것이 저의 현실입니다. 존경하던 한 목사님은 마지막 때까지 자신이 얼마나 자격이 없으며 부족한 종인지 죄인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어쩌면 그러한 모습이 주님을 끝까지 멈추지 않고 닮아가려고 했던 그런 진실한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 앞에 저의 문제와 죄악을 봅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서 더 중요한 것은 사실 이렇게 장로와 감독의 자격을 말하는 이유는 그들의 성숙했는가 안 했는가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물론 그것도 필요하지만 3절 말씀처럼 그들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나타나게 하며 9절과 11절의 말씀처럼 능히 바른 교훈을 전하기 위함이지요. 그리고 잘못된 세상과 사람들을 꾸짖으며 믿음을 온전케 하라는 내용도 13절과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장로든 감독이든 내가 성숙해지는 것 자체가 초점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와 그 복음이 전해지는 일을 위해서 존재하며 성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르게 말하면 주님이 자신의 일을 위해서 세우신 일꾼들이고 우리들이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나라를 지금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에게 그 일을 감당할 힘과 은혜도 주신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 사도 바울 자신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험을 위함이라고 말하면서 2절에서는 영원전부터 그것이 약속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세우셨고 바울을 통해서 일하신 것이죠.
무엇입니까? 바울은 자신이 죄수라고 말하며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인데 주님께서 자신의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 3절 말씀처럼 바울에게 일을 맡기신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맡기시면서 은혜와 능력을 또 바울에게 주시며 감당할 수 힘을 주셔서 오늘까지 그 은혜 가운데 감당한 것이 바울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숙하지 못하면 여러 곳에서 복음이 방해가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맡기셨다면 그들이 주님 안에서 장성한 분량에 자라가게 하시며 계속 그들이 멈추지 않으려고만 한다면 그들에게 성숙과 변화라는 은혜도 함께 주신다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에서 자신이 아니라 오직 자라게 하시는 주님이라고 했습니다. 그 자라게 하시는 것에 자신도 포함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셨다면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힘과 성품도 주실 것입니다. 나를 그리스도의 백성으로 부르셨다면 주님의 빛을 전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과 성장과 지혜와 변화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하고 멈추지만 않는다면, 우리 스스로 어느 정도 되었다고 내가 자격을 갖추었다고 자만하지만 않는다면, 나는 할 수 없다고 절망하지만 않는다면, 주님은 그 약속을 이루시며 이러한 성장의 분량에 이르도록 우리와 끝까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한없이 아픈 마음이 있습니다. 장로와 감독의 자격이 없는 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 앞에 다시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말씀 앞에 소망합니다. 나에게 성도라는 직분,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사명, 목회자, 말씀을 전하는 자의 직분을 맡겨줘 주셨으니 내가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변화와 성장, 그리고 새로운 힘과 지혜와 은혜를 주실 것을 저는 소망합니다. 아니, 우리 모두에게 그렇게 하실 것을 소망합니다. 자격이 없는 자를 세우시고 우리로 계속 자라게 하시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기 원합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감사의 기도이자 회개의 기도인데요. 나 같은 자를 부르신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고 또 부족한 점을 깨닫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계속 이루는 성숙이 있도록 그렇게 자라가게 하실 주님과 함께 멈추지 않고 걸어가도록 그렇게 회개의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선교지를 위한 기도이실 텐데요. 우리가 섬기고 있는 또 기도해야 될 곳들, 그곳에 주님의 사람들이, 성숙한 사람들이 세워지도록, 그리고 세워주신 많은 사역자들에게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변화와 성장을 달라고 그렇게 축복하시길 원합니다.